안녕하십니까, MDpass의 김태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제 일월이 되고 나면은 이제 DAT 시험에 약간 변화가 찾아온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걱정을 합니다. 가지고 와, 이제 DAT 시험이 저번에 MCAT이 그랬던 것처럼 완전히 makeover가 되나요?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것들을 공부해야 되고 다른 문제들을 공부해야 되나요? 그래서 걱정이 굉장히 많으신데 저희는 항상 이제 ADA 같이 이제 official한 공식 사이트들에 있었던 얘기만은 이제 정식으로 발표된 내용들만 가지고 저희가 발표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가장 신빙성 있는 자료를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이 이제 DAT 요거 candidate guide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말씀 주시면 여기 현재 받을 수 있는 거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해드리니까 이 댓글에 달아, 달아주시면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거 official한 데이터들을 직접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서 보시면 이제 어떤 상황이구나 이걸 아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Anyways, 그래서 이천 이제 이천이십 년 candidate guide와 이제 ADA official 그거에 따르게 되면은 많은 부분이 바뀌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exam format이라던가 exam question type이라던가 이런 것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minor makeover 같은 경우는 옛날에 큐알에 한번 있었는데요. 한 이천십칠 년인가 십구 년이었나요? 그러니까 몇 년, 몇 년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큐알이 minor section 업그레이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전 같으면 sufficient하고 insufficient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었고 그다음에 log calculation, trigonometry 이런 부분이 없었었는데 요새 같은 경우 최근에 이제 더해지면서 statistical analysis 이것까지도 전부 다 이렇게 몇 개가 더 추가가 됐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문제 자체는 바뀌지 않고 시험의 그 포맷이나 이런 거 바뀌지 않았었는데 단지 좀 커버해야 되는 범위가 조금 늘어났던 케이스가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제 막 이렇게 이번에 이제 생겨나는 부분이 이제 뭐 그 biology 파트가 이제 추가적으로 공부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라고 하면서 몇 가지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updated DAT, DAT Biology Test Specification을 보게 되면은 여기 under 이렇게 biology 섹션에서 추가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바이러스와 여기 archaebacteria, 그다음에 또 genomic, gene, gene expression 뭐 이런 부분, 이렇게 현재 밑줄 쳐 있는 다섯 부분 보이시죠? 요 다섯 부분이 새로 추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 부분들은 여전히 공부했어야 되는 부분은 똑같습니다만 다섯 개가 추가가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게 되니까 이렇게 막 와, 이제 완전 바뀌었어, 패닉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그냥 여기 부분을 추가로 더 공부하시면 된다 정도의 수준의 변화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디에이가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이 문제들을 공부할 수 있게 연습 문제 같은 경우를 공개해 놨었습니다. 유료로 결제해서 볼 수가 되었는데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그것까지도 구매해서 비축해 놓고 이제 어떻게 달라졌는가, 이제 시험이 어떻게 바뀌는가 하는 것을 에이디에이에서 아주 오랜만에 낸 official material들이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받아서 저희도 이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 이제 좀 저희와 같이 준비하시면은 DAT 시험은 열심히 잘 좋은 성적 받을 수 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어쨌든 필요, 필요하신 부분들 있으면 저희 댓글로 달아주시면 열심히 대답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MD패스의 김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